이천십구 년도 아이폰은 어떻게 나올 것인가? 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애플의 경우 이전과는 다르게 큰 화면에 에이십이 바이오닉 칩을 장착해서 야심차게 준비했던 아이폰 텐알과 텐에스, 텐에스 맥스는 예전만 못한 판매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스마트폰 후발주자들의 화려한 디자인과 색다른 기능으로 소비자들을 지갑을 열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들은 올해 좀 나아질 기미가 보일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폴더블 폰의 호기심에 대한 남다른 관심들이 새로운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큰 스크린과 현재까지 사용했던 프로세스, 스마트 에이치디알 같은 기능만으로는 우위를 점하기 힘든 게 사실로 보입니다. 이런 생각들이 지배적인 요즘 스멀스멀 새싹이 피어나듯 애플의 아이폰 이천십구에 대한 루머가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지금의 시장 현실을 반영해서 보다 업그레이드된 기능으로 우리들 곁에 다가오지 않을까 전망됩니다. 아, 그렇다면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어, 전해지는 소식들에 따르면 애플의 경우 이천십팔 년에 어, 구월 십, 십이일에 아이폰 텐에스와 텐에스 맥스 및, 어, 텐알을 발표했고 구월 십사일에 텐에스와 텐에스 맥스의 선주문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일일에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죠. 어, 텐알의 경우 시월 이십육일에 가판대에 올려두었는데요. 이를 생각한다면 이천십구 년에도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갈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어, 구월 십일에는 그래서 새로운 모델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렇다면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한번 보면, 첫 번째로 카메라가 세 개의 렌즈를 장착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신경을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카메라 렌즈의 개수인데요. 싱글이 대부분일 때 듀얼을 탑재하고 나온 제품들은 그만큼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기본 세 개 정도는 장착이 돼야 적당하거나 아니면 괜찮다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일반화가 되었는데요. 도이 채널스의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아이폰 이천십구에서는 이런 가능성을 언급을 했었는데, 첨단 쓰리디 감지 기능을 적용해서 증강 현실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최근 파이브지 서비스로 더욱 부각을 받고 있는 에이알이 보다 일상에 가까워지는 계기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애플의 애널리스트였던 밍치쿠도 올해는 세 개의 렌즈를 장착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보다 현실적으로 다가오지 않나 싶은데, 어, 하지만 전체 모델이 아닌 텐에스 맥스의 후속에 적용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 외에 다른 모델의 경우 듀얼을 유지한다는 것인데요. 블룸버그 통신에서도 이러한 예측에 힘을 실어주는데 광각, 줌, 표준 이렇게 세 개가 후면에 들어갈 것이라는 자체 보고서도 내놨다고 하는군요. 하지만 에이알 앱을 지원하는 쓰리디 카메라는 이천이십 년에도 힘들어질 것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렇게 후면에 세 개의 렌즈가 장착한다면 이 자체만으로도 상당한 도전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단 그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지만 매력적인 디자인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렌더링 이미지이기는 하지만 무언가 괴물이 어둠 속에서 인간을 훔쳐보며 사냥을 할 것만 같은 기분도 드는데요. 워낙 디자인적인 감성이 뛰어난 기업이라서 이런 부분에 대한 연구도, 어, 조금만 거친다면 보다 새롭게 탄생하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여러 예상들을, 어, 할 수 있고 list up을 정리해서 최상의 카드를 꺼낸다는 생각은 해볼 수 있겠는데요. 또 하나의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 프로세서입니다. 여기서 에이 십삼 프로세서가 적용될지의 여부인데요. 그동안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함께 수급을 해왔었는데 지난해 팔월 독점 공급을 위한 계약을 맺었다고 하니 공급 시스템에는 변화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그렇다면 지금까지 사용되었던 에이 십이 바이오닉보다 더 강력한 것을 원하는 유저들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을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는데요. 지금까지 프로세서의 진화되는 과정은 효율적인 전력 관리와 그래픽 성능 정도의 포커스가 맞춰졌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칩의 경우 에이알 어플을 좀, 좀 더 보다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는 형태로 도약할 수 있을, 어, 그런 예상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요. 디지털 타임스 보고에 따르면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올해 이 분기 중에 에이 십삼의 양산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가을에는 아이폰 이천십구에 탑재된다고 하는데 칠 나노미터 공정에서 생산될 것으로 예상되고 극자외선 이유브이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래 A 시리즈 칩셋은 삼성전자에서 생산을 맡겨오다가 이천십오 년 에이 나인부터 티에스엠씨에서 담당을 하게 되었죠. 아무튼 유저들의 요구에 발맞춘 프로세스 행보가 어떤 변화를 보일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어, 다음으로 디자인인데요. 어, 이 외형, 즉 디자인은 기존 노치에서 보다 진화된 형태로 나올 것이라는 조심스러운 루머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많이 바뀌지는 않을 것이라는 보도가 지배적인데요. 이천십칠 년 노치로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했지만 현재 bezel-less로의 흐름에서 바라봤을 때는 조금 촌스럽게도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노치 크기를 줄일 수 있는 쪽에 무게가 실리는 것 같은데요. 앞면 카메라와 페이스, 페이스 아이디 구성 요소와의 결합을 고려해서 이런 결정이 나올 것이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어, 가능성이 아주 낮기는 하지만, 어, 전혀 다른 디스플레이의 디자인을 채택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들려오는데, 이것은 미국 특허청에 올라온 애플의 특허를 바탕으로 나온 루머인 것 같습니다. 결국 삼성 갤럭시 에스 텐의 경우와 같은 펀치 홀 형태도, 어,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등장한다면 상당히 흥미로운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해봅니다. 어, 다음으로 쓰리디 터치 제거인데요. 아이폰 식스 이후에 지속적으로 사용되었던 쓰리디 터치는 더 많은 상황별 메뉴를 제공하는 역할을 담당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제거될, 제거될 것이라는 이야기도 들려오는데요. 이를 통해서 좀 더 원가를 절감할 수 있어 저렴한 가격에 제품을 공급한다는, 어, 그런 결론에 이를 수 있습니다. 대신에 햅틱 터치를 제공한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만약 이렇게 된다면 어떤 반응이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펜의 제공 여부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애플 펜이 지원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았지만 아쉽게도 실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기대감도 가져보는데요. 최근 들려오는 소식에 따르면 스타일러스 제조사와 파트너십 계약을 맺고 협상을 진행 중인데 가격적인 면을 고려해서 super capacitor stylus를 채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삼성의 사례를, 사례를 그대로 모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튼 펜이 된다면 좀 더 편하게 필기라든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아, 그런 조건들은 갖춰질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오엘이디 탑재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보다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고 스크린 지문 센서를 연구하고 있다는 루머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가능성은 아주 낮다고 합니다. 그 이유로는 다른, 어, 솔루션들보다 Face 아이디가 더 안전하고 신뢰성이 있다고 판단해서라고 하는데, 영원히 지문 인식 센서가 탑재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파이브지가 적용될 것이라는 여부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어, 파이브지는 이천이십 년까지도 적용되는 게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간에 새로운 소식들이 자주 들려온다는 것은 아이폰 이천십구에 대한 기대감을, 어, 가지는 유저들이 많다는 이야기가 될 것인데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 급격히 올라오고 있는 중국 폰과의 대결에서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에 과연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될지, 어, 재밌게 지켜볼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아이폰이 쇼킹한 변화를 가져올지, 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 모태솔로몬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